커피는 좋지.
우린 머신인데. 찐이다. 어떻니? <laughs>
여권 챙겼어?
응. 다 챙겼어. 챙겼겠지? 챙겼어.
챙겼겠진 안 돼. 벌써 십 분이야.
아, 그렇네. 우리 열두 시.
오십오 분, 오십오 분 차인데 어디서 타는지랑 여기 알코올로 닦았어.
어. 어. 알코올 닦았어?
책상.
<laughs> 이거 봤어? 내 이름 적어준 거. 민킹. <laughs> 민킹.
진짜? 아, 그거 너 이름이야? 난 벤티라고 뭐 그런 뜻인 줄 알았어.
어. <laughs> 내 이름이야.
조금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기다려.
Attenzione! Treno in arrivo al binario uno est. Allontanarsi dalla linea gialla.
오십 분이나 늦어버렸어.
먹고 잘 있어.
피렌체. 으아! 그러게.
이게 여기 있는 건 파야.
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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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좀 찌끄럽게 남아있어. 아, 손 한번 닦고 올게. 그래.
그냥 먹자.
아, 잠시만.
내 마음 저격이다. 뭐 살, 뭐 사지?
나도 이런 거 좋아해. 이거 백, 어, 그러게.
왜 이렇게 비싸? 십이 유로야. 이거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예뻐.
몸이 안 좋아.
책상 잘리는 거 아니야?
나무를 자르고 있었어.
<laughs>
<laughs> 젓가락을 자르고 있었어. 칼이 썩 잘 들어. 내가 못하는 건가 봐. 오.
됐다.
그래도
짠. 술 먹고 싶어.
하나, 둘, 셋.
짠. 열어봐. 팡 될 것 같은데? 빵.
나올 것 같아.
빵. 조심히 따라. 우와. <laughs> 샴페인. 이거 이, 유튜브 못 올려.
맥주야. 나 탄다. 나 타. <laughs> A층? T층? A? T?
에이.
A 아니네. T야.
무서워.
어! 야, 진짜 무섭다. 진, 어.
아니, 무섭다.
진짜로 무서워.
주정뱅이 아닐까?
주정을 안 부렸잖아. <laughs> 이거 완전 가득이요. 맥주 네 캔, 맥주 네 병, 세 병, 샴페인 한 병, 맥주 한 병 남음.
다비드. 나는 프렌치 토스트를 원했는데. <laughs> 한 사람만 태워도 돌아가나 봐.
최민경 또 삼.
근데 비 오니까 사람 더 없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나 무슨 촬영 감독 된 것 같지 않아?
네 시 반까지 가보자고.
프리야 오늘 프리.
몰랐네. 우리 그냥 들어가려고 그랬네. 티켓도 안 받고.
그니까. 그래도 이게 필요하긴 한가 보다. 어.
부자네.
그래도 착한 사람들이야. 아닌가? 맞아.
예쁘다. 그냥 가정집이겠지?
여기?
어.
그러지 않을까?
혜민 스타일. 나올라나?
나 물에 빠졌어.
아, 진짜 맛있겠다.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엄청 돌아가네. 이 방향으로 자르는 거 맞겠지?
응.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물을 이거 공금으로 하자.
아니야, 이거 내가 살게.
아, 아니야, 싫어.
아니야, 살게 내가. 줘, 줘. 천국의 계단이야.
네. 맞아.
숨을 헐떡이면서.
셀프 돌아.
어.
그죠?
근데 사람이 진짜 없다.
응.
아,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맞아.
진짜 꿈 같아.
근데 그 쿠폴라에 올라가려면 통화권을 끊었어야 됐어.
아. 우선 사람 없으니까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여기 비둘기들 쉬고 있다, 책상에서.
Oh, no. 모이나 보자.
좋아.
진짜 근데 예쁘다.
그 가게가 우리가 그때 봤던 가게 아니야?
어, 길거리에 있는 것들.
여기 왼쪽에
여기다! 식료품점. 그치?
같이 가보자.
식료품 가게 맞네. 한 바퀴씩 돌면 되겠다. 야.
Okay, please here.
응. 야.
Uh...
그렇게 waiting을 할까? 뭘까? 어.
Spicy 소스도 잘 나가나.
저 소스 추가가 있더라고.
트러플 향 되게 좋다.
그러게, 이거 트러플이네. 한 입 먹어봐. 냠.
아, 여기서? 잠깐만. <laughs> 여기 저기. 하나, 둘, 셋. 너 거 주황색처럼 보여.
그치? 근데 노랑색. 야.
껴볼게.
응? 혜민이 중국 음식 먹여.
한국 음식 아닌 게 어디야?
짠.
아, 세...
짠.
동영상이네.
응. 응, 공빠오지딩 나 중국에서 많이 먹었어.
레몬 어떡해?
레몬 괜찮?
너 먹어?
어? 나 먹어.
아니, 이거 향이 되게 이탈리아 마지막 레몬.
응.
아!
<laughs>
눈에!
그래도 오랜만에 빵 아니야? 아, 표정 찍어주고 싶어.
아니, 무슨 오랜만이야. 매일이 빵인데. 그러게, 날씨가 좋아.
내 말이. 피스타치오 바질, 페- 바질 페스토. 두껍다 면이. 밀라노 찍먹.
난 부먹.
찍먹.